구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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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요.
안녕하세요, 몽실부부입니다.
안녕하세요. 몽실부부입니다.
오늘은 한우 스지찜을 준비했습니다. 네.
아, 우리 남편이 또 오랜만에 요리하셨네요.
네, 자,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습니다.
자, 수고하셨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 날라리.
날라리. 우후.
요거는 겨자 소스, 이제 부추 요거 하고 이렇게 해가지고, 저는 스지 좋아하니까 스지가 이제 좀 식으니까 좀 쫀득쫀득해졌다. 약간 흐물흐물. <laughs>
식어야 되는구나.
고기 어때요?
괜찮네요.
그러니까.
부추가 맛있네.
아, 부추가 살짝 그냥 데워만 주면 돼, 이거. 한 번 더. 너무 맛있다. 요거 되게 도가니탕 먹는 그런 느낌이에요.
맛있다.
도가니찜. 자, 짠. 날라리.
날라리.
와, 뒷맛이 되게 고소하네.
아, 부추가 뒤로 막 알싸한 맛이 느껴진다.
그 고기 많이 먹어요, 고기. 한우 스지입니다, 한우. 네?
네.
푹 담궈서 먹어야 돼요. 아이고, 괜찮네, 요거.
요즘은 정말 맛있다.
뭐야. 어디서 싫어해? 뭐?
맛있는데.
아니, 요거. 아, 이거 소스. 합시다. 자, 요거 먹고, 오늘 또 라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요거 막잔으로 하고 영상 이대로 마무리하겠습니다. 자, 짠. 알라리.
날라리.
아, 근데 나는 이 스지 너무 좋다, 이거.
아우. 아.
도가니를 되게 좋아하거든, 내가. 도가니 비싸서 먹네.
난 그냥 고기가 좋은데, 그래도.
난 이런 게 좋아.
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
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
구독 부탁드려요.
좋아요 부탁드려요.
라방에서 뵐게요.
라방에서 뵐게요.
짠!